코로나 이후 무너진 경제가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어 부흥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다 이루어지고 다 제자리를 회복하여도 하나님께서 제자리에 앉지 않으신다면 회복된 것이 아닙니다. 회복의 절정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최고의 자리에 앉으시는 것입니다. 회복의 절정은 하나님이 내 인생의 최고 결정권자가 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런 회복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이여, 다시 일어나십시오. 회복의 역사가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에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시편 팔십 장 칠 절.